2023학년도 학부 입학 전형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의 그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저희 켄텍의 학부 신입생의 전형의 방식은 사실은 아주 심플합니다. 다른 대학교에는 여러 가지의 전형의 개수라던가 또는 모집 인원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저희 KENTECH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의 전형의 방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으로 110명 내외를 선발하는 전형을 운영하고 있고요. 수시 모집에 있어서는 정원 내 전형으로 일반 전형 90명 내외, 그리고 정원 외 전형으로 고른 기회 전형을 10명을 선발하는 총 100명을 수시 모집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 대해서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모집은 일반 전형과 고른 기회 전형이 전형 방법은 모두 정확히 동일하고요. 마찬가지로 전체의 90명 내외와 10명 내외에 대한 4배수 내외, 4배 정도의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는 1단계의 서류평가와 2단계의 면접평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저희 그 켄텍의 수시 모집의 특징은 타 대학과는 조금 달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물론 뒤쪽에 말씀드리겠지만 정시 모집에 수능 최저가 있고요. 수시 모집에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단 수시 모집의 일반 전형과 고른 기회 전형의 전형 간 중복 지원은 좀 불가합니다. 작년에 그런 사례가 있었죠. 하던 한 친구가 일반 전형에 합격을 하고 등록을 하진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정시 모집에 또 지원을 한 적은 있습니다. 이런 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대학은 특별법 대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일반 전형과 고른 기회 전형의 서류평가와 또 면접평가는 동일하게 진행을 한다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켄텍의 서류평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서류평가에는 핵심 가치와 핵심 역량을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하였고요. 앞서 일부에 저희 입학센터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 대학의 좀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협업 능력, 융합 교육, 그리고 소통 능력, 그리고 이 능력들을 통해 전 세계의 에너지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연구 역량과 창업 역량을 가진 인재로 길러내는 것이 저희 켄텍의 목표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 켄텍의 어떤 목표를 이뤄낼 수 있는 가치와 역량이 있느냐라는 것들을 저희 설정을 하였고요. 그 핵심 가치로서 탁월한 연구, 기업가 정신, 그리고 글로벌 시민 의식을 핵심 가치로 설정을 하였고, 핵심 역량은 이러한 핵심 가치를 얼마나 이뤄낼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보기 위해 수학적 사고, 인문적 통찰, 그리고 협업적 소통이라는 각각의 세 가지의 역량을 가지고 저희가 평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 서류평가 항목에 평가 항목을 저희 핵심 가치와 핵심 역량을 가지고 가치평가와 역량평가를 설정을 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대학의 인재상에 맞는 핵심 가치인 탁월한 연구, 기업가 정신, 그리고 글로벌 시민의식에 대한 그런 내용을 평가를 하고요. 역량평가는 핵심 가치를 실현시킬 역량에 대한 수학적 사고, 인문적 통찰, 협업적 소통 부분의 내용을 평가를 합니다. 제일 밑에 있는 이 지원 적합성은요, 에너지 분야에 대한 진학 의지, 네, 그리고 특히 여기 괄호가 에너지 부분에 좀 쳐 있죠. 네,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에너지라는 키워드가 내가 고등학교 생활하는 동안에 학생부의 키워드가 몇 개 없다. 예, 괜찮습니다. 에너지라는 그 에너지 공학이라는 분야가 공학 분야의 종합예술 또는 종합 선물 세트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공학 분야에 대한 진학 의지와 관심, 그리고 여러 가지의 어떤 모습으로 얼마나 성실하게 교내 활동에 대한 성과를 내면서 학습 역량을 나타냈느냐라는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서류 평가를 여러 가지 핵심 가치와 핵심 역량, 그리고 지원 적합성으로 평가를 하고요. 4배수 내외의 대상자를 면접 대상자로 선발을 합니다. 면접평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면접평가는 1단계 합격자인 4배수 내외의 친구들을 이제 면접장으로 모시게 되고요. 작년과 올해의 창의성 면접과 학생부 기반 면접의 70%와 30%의 비율은 전년도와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창의성 면접은 발산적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 인문적 통찰 역량 등을 평가하는 저희 켄텍만의 시그니처 면접을 보게 되고요. 뒤에 조금 더 설명드리겠지만 이 창의성 면접은 저희 켄텍이 좀 자랑할 만한 교육 방식, 그 다음에 대학교의 수업 방식의 축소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또 플러스에서 학생부 기반 면접은 올해 고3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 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우리 대학의 지원 적합성을 평가하고자 합니다.
특히 저희 면접평가는요, 단순한 교과 지식을 묻지 않습니다. 네, 수학이나 과학의 어떤 문제를 풀이하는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요. 정말 학생들의 전반적인 역량을 평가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의성 면접 평가의 이 창의성 면접 패키지입니다. 아마도 지금 저희와 함께 자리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한 절반 정도의 분들은 이미 요 뒤쪽에 보여드리는 이 창의성 면접 패키지를 두 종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절반 정도 분들은 저희가 열심히 제작을 하고 지금 배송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 9월 초에서 추석 전후로는 온라인 입시 설명회를 신청하실 때에 기재해 주셨던 댁 주소로 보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이 보시는 지금 창의성 면접 카드 형태가 저희 이제 기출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1기 학생들이 치르고 들어왔던 창의성 면접 패키지의 카드와 여러 가지의 맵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문제 형태가 되겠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카드 형태로 제시된 발전 설비 4종, 마을 3개의 7장의 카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도, 일사량, 평균 풍속 및 풍향, 해류 등과 같은 4장의 지도와 데이터를 가지고 학생들에게 얼마나 사고를 발산적으로 좀 펼치고 또 잘 수렴시켜서 모으고 학생들만의 논리적인 생각을 얼마나 일관되게 잘 주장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의 협업과 소통의 능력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창의성 면접에 대한 좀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저희 대학교 홈페이지에 공개되어 있는 2022학년도 선행학습 역량평가의 그 결과 파일을 PDF 파일이 있습니다. 그 파일을 봐주시면 문제 해결 능력을 익숙하게 좀 연습해 보시는 것들을 좀 추천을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정답이 아닌 단순히 예시의 어떤 답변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가능성을 가지고 자녀분들 또는 학생분들께서 나라면 이런 답변을 하겠다, 나라면 이런 솔루션을 한번 내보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도록 연습을 해보는 것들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학생들만의 고유의 어떤 솔루션들을 생각해 보셨다면 이것들을 정답 맞추기가 아니고요. 다른 우리 선배들, 우리 1기 학생들은 어떻게 또 잘 풀어왔는지를 두 번째 방법으로 본교 저희 KENTECH 유튜브 채널에 있는 창의성 면접 안내 영상을 좀 봐주시면, 아, 사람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풀어갈 수 있고 답할 수 있구나, 내 말도 정답이고 상대방의 말도 정답이구나 라는 좀 넓은 의미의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생각이 되실 걸로 생각이 듭니다. 특히 주어진 환경과 질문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논리적인 어떤 내용들을 정립해 나가는 것들도 연습의 어떤 한 가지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창의성 면접 패키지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저희 이 KENTECH 재학생들의 대학 생활이 이렇게 창의적이고 활발하고 개방적이고 협업적이다라는 것들을 같이 봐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창의성 면접 패키지 두 종은요, 왼쪽에 보여주시는 이 KENTECH 색깔, <laughs> 그렇죠? KENTECH 색깔의 왼쪽이 앞서 보여드렸던 기출문제를 담은 패키지고요. 오른쪽에 있는 회색 봉투에 담겨 있는 것들이 2021 창의성 면접 안내와 모의 면접 패키지입니다. 특히 회색 봉투에는 문제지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이 문제지 두 개가요, 저희가 작년에 창의성 면접을 안내해 드리고자 한 예시 문항이 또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내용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하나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들은 이 카드 형태의 문제지라던가 소재들이 지금 고3 친구들 입장에서는 똑같이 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기출문제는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여러 가지의 패키지를 통해서 형태와 소재는 달라질 수 있지만 목적과 저희가 바라보고자 하는 그 이유는 뚜렷하겠습니다. 네, 켄텍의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고 얼마나 친구들 간의 협업과 소통을 자유롭게 잘 자기의 생각을 확인하고 발산하면서 표출할 수 있는지 등등을 좀 중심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부탁드렸던 창의성 면접 안내 영상입니다. 유튜브 채널에 이미 공개가 되어 있고요. 함께 저희 1기 재학생 3명이서 함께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 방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정시 모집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정시 모집은 수시 모집만큼 아주 심플합니다. 정시 모집은 2023학년도, 네, 저희 이번에 좀 고3 친구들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응시를 한 친구들 중에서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두 과목과 한국사의 5개 영역의 성적을 취득한 자고요. 저희 대학은 특별법의 대학이기 때문에 수시 6회와 정시 3회 지원 횟수에 해당이 없는 대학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켄텍의 정시 모집은 수능 우수자 전형으로서 10명 내외를 선발을 하는데요. 수능 100%의 표준 점수를 활용해서 학생을 선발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수능 최저학력 기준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그 수능의 반영 영역과 성적 활용 지표는 국어, 수학, 탐구의 표준 점수의 점수를 합산하고요. 영어와 한국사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감점의 등급을 활용을 합니다.
성적 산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어, 수학, 과학탐구 두 과목의 표점의 합에 한국사 등급별 감점을 적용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학과 과탐 한 과목의 두 개 영역 합의 3등급 이내와 영어 2등급 이내가 되겠습니다. 예, 저희 이제 켄텍에서 9월 13일부터 수시 모집 원서 접수를 시작을 합니다. 인터넷으로 지원서 접수는 9월 13일부터 9월 17일 토요일 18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자기소개서 입력은 9월 19일 월요일 18시까지 합니다. 지원서를 접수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른 대학과 조금 동일하게 카이스트라던가 또는 과기원 대학과 동일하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겠는 게 KENTECH 홈페이지에 한번 와주십시오. 그러면 원서 접수 바로가기 링크가 또는 원서 접수 배너가 떠 있을 거고요. 특히 저희 대학은 특별법 대학이기 때문에 공통원서를 접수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회원가입을 좀 별도로 달리 일반 접수로 해 주셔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